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정답지 경수입니다. 항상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주식의 정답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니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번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현대로템 좀 보고 있고요. 오늘은 마이너스 7% 정도까지 하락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마이너스 5% 정도인데요. 지난 주말 동안 미국 시장이 꽤나 좀 조정을 받았어요. 제2의 코로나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새로운 코로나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시장이 좀 급락할지도 모른다는 이런 우려감이 좀 나왔는데요. 일단 오늘 새벽에 장을 좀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우리가 이제 항상 이 과거를 돌아보면 뭐냐면 새로운 것들도 코로나도 이제 처음에 터졌을 때는 시장이 엄청난 충격을 줬지만 그 뒤에 뭐 변이 코로나다, 오미크론이다 이런 것들이 이슈가 계속 나왔잖아요. 물론 이것도 뭐 한 2년 이상 된 이야기인데 이렇게 이제 식상한 것들은 사실 시장에 큰 충격을 주지는 못합니다. 우리가 과거에도 한번 지수가 이렇게 급락을 했다가 이제 급등하는 경험을 좀 했었는데 굳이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도 없겠지만 일단은 이제 코로나 이슈 그리고 나스닥이 너무 올랐었어서 매일매일 신고가를 갱신하다 이렇게 한번 조정을 좀 받았는데 그에 비해서 우리 시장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미국 시장에 비해서 마이너스 1% 정도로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생각보다 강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시장에서 하락 기조가 좀 나왔더니 먼저 올라갔던 종목에서 차익 실현들이 먼저 나왔죠. 대표적으로 제가 25년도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던 이 조선, 방산, 원전, 로봇, 자, 이 네 가지에서 대부분 좀 조정이 나왔고요. 대표적으로 HD현대중공업 같은 조선주 이제 조정을 좀 받고 있고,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제 방산 대표주인데요. 하락을 모두 다 회복을 했어요. 그리고 로봇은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시면 되는데 대부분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추세를 바꿀 정도로 급락을 하는 것도 아니고요. 소폭 대장주 기준으로 마이너스 한 2%에서 3% 조정을 좀 바꿔서 회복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좀 더 하락폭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수급을 오늘 보시게 되면 아직 이제 추세가 끝나지 않았다. 외인들이 좀 오늘 소폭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26,000주라서 뭐 크게 의미 있는 물량은 아니고 뭐 전체적인 비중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역대급 비중 32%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수준이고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이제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6개월 전으로 돌아가면 외인들이 22%밖에 들고 있지를 않았는데 불과 6개월 사이에 무려 비중을 10%나 올렸다는 거예요. 이 종목이 이제 시가총액이 거의 10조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1조 정도를 6개월 동안 샀다라는 이야기로 보셔도 될 것 같은데 계속 이제 비중을 늘리고 있고 역대급 물량을 잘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차익 실현이나 큰손이나 외인들이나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내지 않았다는 걸 좀 오늘 확인할 수가 있고요. 투자 경고에 걸려서 단기간 상승 제한이 걸릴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단타를 치려고 지금 현대로템을 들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적어도 이렇기 때문에 큰 추세를 먹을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현대로템의 정확한 타점에 대해서 영상 마지막에 안내를 도와드릴 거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최근 장이 테마주별로 유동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떤 테마에서 수익을 봐야 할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어떤 섹터가 올라간다 라고 해서 함부로 진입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올라갈 때 따라가서 물리지 마시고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 때, 힘이 없을 때 관심을 오히려 이때 가지셔야 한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주식정답지 소통방에서 진입 타점 그리고 추천 종목들 받아가셔서 계좌회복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모두 무료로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좀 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유튜브를 넘어서 조만간 지상파 TV 출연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의 수익 자료가 저에게 큰 보탬이 됩니다. 이렇게 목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저로 인해서 수익을 내지 못한다면 저도 목표에 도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매주 두 종목에서 세 종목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적게는 10%에서 많게는 30% 이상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정확한 타점에 진입을 하시면서 수익을 내는 즐거움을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고, 놓치지 말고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계좌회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면 계좌는 그대로입니다. 용기를 내셔야 되는데요. 이 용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 경수의 수익이 나는 매수 그리고 매도, 이 타점들을 참고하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 010-9736-0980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대로템의 관련 뉴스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현대로템 모로코 철도 현대화 사업 수주 임박이라는 기사입니다. 스페인 포르투갈과 공동 개최하는 2030년 월드컵 대비 150대 첨단 열차 공급 추진 기사 내용을 좀 볼게요. 아프리카 최초의 월드컵 공동 개최국 모로코가 대규모 철도 현대화에 나선다. 인도의 여행관광 전문 매체 트래블 앤 투어 월드는 지난 22일 현대자동차그룹 계열사인 현대로템이 모로코와 150대 규모의 열차 공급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다. 이번 사업은 2030년 국제축구연맹 월드컵을 스페인, 포르투갈과 공동 개최하는 모로코의 교통 인프라 구축 프로젝트다. 현대로템은 150대의 현대식 열차를 공급할 예정이다. 이 중 60대는 고속열차로 카사블랑카와 마라케시, 라바트, 탕헤르 등 주요 도시를 연결하게 된다. 나머지 90대는 도시간 운행 및 지역 노선용 열차로 투입될 예정이다. 프랑스 알스톰, 스테일 탈고, 중국 중국중차 등 글로벌 철도 기업들이 이번 사업 수주를 위해 경쟁해 왔다. 현대로템은 이들과의 경쟁에서 차별화된 전략으로 모로코 현지 제조시설 설립을 제안했다. 모로코는 철도산업 자립화를 목표로 외국업체 의존도를 낮추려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 현지 생산시설 설립은 모로코 장기 전략과 부합하며 기술 이전과 일자리 창출 효과가 기대된다. 현대로템은 열차 공급과 함께 24시간 대응 체계를 포함한 장기 유지보수 계약도 체결할 계획이다. 이를 통해 2030년 월드컵 기간과 그 이후에도 안정적인 철도 운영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된다. 모로코의 관광산업은 국가 경제의 핵심 부문이다. 새로운 철도망은 주요 관광지를 연결해 국내외 관광객의 이동 편의성을 높이게 된다. 특히 새로운 지역 열차는 기존의 접근이 어려웠던 시골 지역의 관광지 개발도 가능하게 한다. 이번 철도 현대화 사업은 2030년 월드컵 개최를 위한 핵심 인프라 구축의 일환이다. 확장된 철도망은 경기장과 주요 도시를 연결해 대회 기간 방문객들의 원활한 이동을 지원하게 된다. 아울러 모로코는 이번 사업을 통해 친환경 교통수단을 확충함으로써 지속가능한 관광지로서의 입지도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철도망 확장은 자동차, 항공기 대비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자, 지금 기사 내용을 좀 보시면요. 이 현대로템이 모로코와의 이 철도 현대화 사업 수주를 임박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현대로템 방산주죠. 여러 가지 이번에 IDEX 2025에서 무기로 수주 계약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왔는데 현대로템은 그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철도 트림 관련해서도 수주 계약이 있고 이 역시 이 현대로템의 호재와 이슈로 작용을 할 겁니다. 오늘 좀 하락을 보였던 이유는 너무나도 높게 올라갔고 그리고 나스닥에서 워낙 하락이 많았기 때문에 대장주들이 지금 조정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전부 다 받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같이 나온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현대로템의 경우 아직도 이런 호재와 이슈가 너무나도 많이 남았으니까 잘 홀딩하셔서 추가 매수로 더욱더 높은 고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현대로템 돌아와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현대로템 지금 이슈와 호재 아주 좋습니다. 지금 하지만 오늘 장 흐름에 따라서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볼게요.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 외인과 기관 금투는 매도를, 개인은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외인과 기관, 금투 얘네가 매도를 좀 하고 있는 이유는요, 이 외인들 같은 경우야 워낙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 증시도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 보니 매도를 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관과 금투 같은 경우도 그동안 계속된 매수세를 올려오다가 이제는 조금 약간 물량을 정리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이 개인들 같은 경우 지금 계속해서 매수를 올려가고 있는데, 이 이유가 바로 지금 국내 증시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다들 추가 매수, 뭐 홀딩 아니면 신규 매수 이런 식으로 계속 올려가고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올라가는 건데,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잘 대응하셔서 추가 매수 또는 신규 진입으로 더욱더 높은 수익과 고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 저 경수가 다 분석을 해서 안내를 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오늘 현대로템 보시면 계속된 상승 속에서 약간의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 대부분 본업이 있으시고 투자는 부업으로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처럼 하루 종일 차트를 들여다보시면서 투자를 하시기에는 어려움이 좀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경수가 일일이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도와드릴 건데, 어디에 어떻게 안내를 드릴 거냐? 자, 상단에 저 경수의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9736-0980 여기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 주식정답지 소통방 링크와 함께 이 현대로템의 정확한 매수매도 타점에 대해서 문자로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무료로 진행을 좀 하고 있으니까요. 더 늦기 전에 빠르게 들어오셔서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면 계좌는 그대로입니다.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식정답지 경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